떳떳하다던 야구 신인 1순위 박준현 선수에 대한 학폭위 심의 결과가 학교폭력 아님에서 학교폭력이 맞다라고 뒤집혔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청소년 사건, 학교폭력 사건 전문 변호사 조기현 변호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준현과 같은 학교인 충남 천안 북일고 야구부에 소속된 피해자는 박준현으로부터 욕설 등을 들었으며 따돌림, 괴롭힘 등을 당했다는 이유로 지난 5월 박준현을 상대로 학교폭력 신고를 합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 충남 천안교육지원청에서 학교폭력위원회가 열려서 박준현의 행위가 학교폭력인지 심의하였으나 충남 천안교육지원청 학폭위는 그 행위가 학교폭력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에 최초 학폭 신고를 한 피해자는 불복하여 상급심의기관인 행정심판위원회에 행정심판을 제기했고, 그리고 이번에 행정심판위원회에서 박준현이 피해자의 한 행위는 학교폭력이 맞다라고 결론을 내리면서 1호 처분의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학교폭력에 대한 처분은 1호부터 9호까지 있는데 1호는 서면 사과 명령으로 매우 가벼운 처분은 맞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학교폭력이 아니다라는 결론이 학교폭력이 맞다로 뒤집히게 된 거죠. 자, 이제 앞으로 본건이 어떻게 진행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준현은 2026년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구단 역대 신인 계약금 2위인 7억 원의 계약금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계약금을 받고 계약을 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박준현이 학폭이 없다라는 서약서를 냈기 때문인데, 지금까지 KBO에서 한 번도 없었던 학폭이 없다라는 서약서를 낸 이후에 학폭이 맞다라고 뒤집힌 첫 사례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구단 측과 박준현 측이 어떻게 대응할까요? 아마 박준현 측은 행정소송을 제기할 것으로 보입니다. 행정심판이 종국적인 판단 단계가 아니고 최초 학폭위 결정, 그 다음에 행정심판위원회 결정, 그리고 여기에 불복해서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박준현 측의 행정소송에서 학폭이 아니다라는 결론을 다시 받게 되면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게 되겠죠. 그런데 KBO는 애초에 박준현이 학폭이 없다라고 서약서를 낸 것이 KBO 규약에 위배되는 행위를 한 것이 아닌지 심의를 하고 계약 무효 등을 진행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박준현이 행정소송에서 행정심판위원회의 학폭 결정을 뒤집지 못한다면 거액의 계약금을 물어준다든지 지명 무효나 활동 정지 등의 처분까지 받을 수 있다는 측면에서 소송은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상황에서 박준현은 행정심판위원회의 학폭 맞음 결정에 대해서 신속히 집행정지 신청을 해야 합니다. 집행정지 신청이라 함은 소송 중에도 일단은 이 행정심판위원회의 결정이 잘못됐다라는 판단을 받을 수 있도록 임시적인 조치를 취하는 것인데, 이러한 임시적인 조치를 취해서 집행정지가 받아들여진 상태에서 행정소송을 해서 학폭이 아니다라는 결론으로 박준현이 최종적으로 승소하게 되면 계약금도 지키고 지명도 지키고 법적으로는 특별한 문제 없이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본 사건에서 박준현의 행위가 최종적으로 학교폭력이다라는 소송 결과가 나오게 된다면 박준현으로서는 계약금에 대한 반환은 물론이고 향후 프로야구 선수로서의 생활 자체를 접어야 될지도 모른다는 측면에서 중대한 기로에 서 있다 할 수 있습니다. 학교폭력 소년사건 전문 변호사 조기현이었습니다.